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죠.
네, 반갑습니다. 어, 제삼 회 엠티엔 <clears throat> 자원에너지 네트워크 포럼 개최를 축하드립니다. 저희 국회가 지금 본회의가 곧 열리게 돼서 저희도 축사하고 바로 좀 이석하게 되는 거 양해 부탁드리고, 다른 의원님들께서, 어, 또 제가 또 대표로 축하 말씀을 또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부터 또 올해부터 새로운 파트너로, 어, 이 포럼에 또 참석, 참여하신다 이렇게 들었는데요. 에스토니아의 요코 알렌더, 네, 어, 환경위원장님, 그리고 스텐 슈베데 대사님, 그리고 에바 크리스티나 기업청 무역대표님 정말 환영합니다. 어, 그리고 정인교 산업통상자원부 통상교섭 본부장님, 그리고, 어, 우리 국회 동료 의원님들 다 같이 감사와 존경을 표합니다. <clears throat> 에너지는 모든 산업의 근간이 되는 국가기간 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최근에 에이아이 대전환 시대를 맞이해서 에너지 경쟁력이 바로, 어, 국가의 산업 경쟁력이다, 이런 생각 아래, 어, 우리 국회 산자위, 어, 그리고 또 우리 당에 제가 맡고 있는 미래경제성장전략위원회에서는, 어, 이런 에너지 경쟁력에 박차를 가하기 위해서 대한민국의 에너지 관련 산업들, 또 그리고 우리 기업들에 대한, 어, 이제 최첨단, 어, 기술의 개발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지원을 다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이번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본 것처럼 자국의 이익 극대화를 추구하는 극한의 통상 환경에서 이런 에너지 안보야말로, 어, 경제와 안보의 핵심 요소다, 핵심 국가의 이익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의 이 포럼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지난해 에스토니아 에너지 사절단이 처음 방한했다고 들었는데, 그 이후에 한국과 에스토니아 간의 기술 협력, 에너지 기술 협력이 지속적으로 이루어, 이루어져 왔다, 이렇게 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침 지난달에 에스토니아에서 한국 대사관이 공식 개관했다고 들었습니다. 어, 굉장히 기쁜 소식들이고 앞으로도 양국의 에너지 협력이 더욱 탄력을 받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하면서, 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한국은, 어, 특히, 어, 청정에너지 분야에서 원자력 기술면에서 세계 최고라고 자부를 하고 있고, 특히나 이 에스엠알이라든가 엠엠알, 앞으로의 핵융합 에너지 문제에 있어서, 어, 저희 국회에서도 투자를 아끼지 않을 생각이고 이번에도 그렇게 예산 편성했습니다.
어, 또 그 외에도 재생에너지 분야에서는 물론 에스토니아의 어, 굉장히 어, 높은 재생에너지 자급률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저희도 풍력이라든가 해상풍력 그리고 태양광 여러 분야에서 또 수소도 포함해서요. 저희도 관련된 터빈 기술의 개발이라든가 여러 가지 분야에서 한국의 기술력이 또 많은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어, 뒷받침을 어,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에너지 분야에서 양국 간의 큰 교류를 통해서 시너지를 낼 수 있기를 바라고 저도 국회에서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지원을 하겠습니다. 오늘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언주 의원님 바쁘신 일정에도 정말 고맙습니다.